북한의 도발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특히나 북핵 위협은 우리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하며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민의 불안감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불안을 낮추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 정부는 북핵 억제에 힘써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동해상에서 북한의 핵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 신개념 방어체계가 공개됐는데 미국의 저명한 물리학자의 의견까지 더해지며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 국내 언론사에서 진행한 핵공격 시뮬레이션에서 북한이 자신있게 도발을 일삼는 상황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펼쳐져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다고 하는데요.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실제 핵전쟁이 일어날 경우 한국이 아닌 북한이 자멸하게 되는 결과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지난 8일 위기 상황에 핵무기를 쓸 수 있도록 핵보유를 법제화했습니다. 같은 날 김정은 국방위원장은 시정연설을 통해 전술핵 운용 공간의 부단한 확장을 지시했는데요. 따라서 북한이 향후 7에서 8차 핵실험에 나설 것이 거의 확실시됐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대화를 요청했으나 오히려 이를 비판하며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하기도 했죠. 이에 한국 내 언론에서는 대남 핵 공격 위협이 한층 고조된 것에 대비하자는 취지에서 핵공격 시뮬레이션을 실시했습니다. 10킬로톤 규모의 저위력 북한 전술핵 무기가 서울 용산에서 폭발하는 것을 가정해 시뮬레이션했는데요. 북한이 이번 핵보유 법제화를 통해 적대 세력 지휘부에 대한 즉각적인 자동 핵타격을 명시했기 때문에 용산에서의 핵폭발을 가정한 것입니다. 그 결과 핵폭발로 약 1초 만에 반경 150m 규모의 거대한 화구가 형성됐습니다. 관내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인접한 대통령실 청사와 국방부 겸 합동참모본부 청사 등이 화구 속에 증발했는데요. 시민들의 피해 역시 컸습니다. 핵무기 폭발로 초고온의 열복사선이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특히나 반경 2.99km 내에 주변 지역에서 열복사선에 노출된 사람은 50에서 100%의 확률로 1에서 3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열복사선에 직접 노출되지 않았다고 해도 반경 1050m 내의 생물은 50W 이상의 치명적인 방사선에 노출돼 피폭자 대다수가 4일에서 한 달 사이에 사망하거나 치명적인 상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해당 기간 내에 생존하더라도 15% 이상이 방사선 후유증에 따른 암질환으로 점차 죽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접적인 열 방사선 폭풍파의 충격은 주로 종로 원효로, 한남동 부근 등 강북 지역에 국한됐으나 한강 이남에도 그 영향은 미쳤습니다. 바로 낙진 피해인데요. 낙진은 도발 원점에서 남동쪽으로 100km가량 날아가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 일대까지 다다랐습니다. 한강 이남의 강남권은 물론이고 경기도 과천시와 성남시 용인시 기흥구 등 수도권 경부축까지 낙진 피해 범위에 들어갔습니다. 한미연합이 반격에 성공해 북한의 남침을 저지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경제는 단기간에 회복하기 힘들 정도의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물론 이번 핵 시뮬레이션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것뿐입니다. 단기간 내에 북한이 선제 핵공격을 해올 가능성은 아직 적습니다. 북한이 현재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핵무기량은 최소 20에서 30개에서 40에서 50개, 최대 100개 정도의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 수준의 핵무력으로 수천 기의 핵무기를 갖춘 미국이나 강력한 재래식 첨단 정밀 유도무기로 무장한 한국의 군사동맹을 상대로 전면전을 걸어봐야 승산이 없습니다. 최근에는 드론으로 동해에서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요격 못한다던 미국 물리학회가 그 오류를 인정하면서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학회 123년 역사상 처음으로 오류를 시인한 것인데요. 뉴욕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 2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동해에 띄운 드론에서 발사한 요격미사일로 파괴하는 방안에 대해 애초 불가능하다는 보고서를 냈던 미국 물리학회가 지난 5월 실수를 인정하고 보고서를 웹사이트에서 삭제했다고 합니다. 동해 상 드론으로 북 미사일 요격이란 아이디어는 가윈과 MIT대의 과학국가안보 명예교수인 포스톨 교수가 냈습니다. 가윈과 포스톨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대에 보다 가까운 동해에 드론을 띄워놓았다가 부상 단계의 북미사일을 요격하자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2월 보고서의 결정적 오류는 드론이 발사한 미 요격 미사일의 속도, 그리고 북미사일 발사대와 드론 간의 거리 계산에 있었습니다. 요격 미사일의 속도는 초당 3.1마일 이상인데 미 물리학회 보고서는 초당 2.5마일 이하로 계산했던 것이죠. 초당 2.5마일 이하의 속도로 날아가 부상 단계의 북 ICBM을 요격하려면 미 드론은 북 해안선에 매우 근접해야 해 북한에 격추되기 쉽다는 게 보고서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당 3.1마일 이상이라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초당 3.1마일 이상의 속도에선 드론이 동해상으로 160km 이상 더 들어가 여유 있게 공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한국은 1970년대 개발한 현무원 탄도미사일을 비롯한 현무계열 지대지 유도탄으로 현무원에서 포를 보유 중이며 모두 실전 배치된 상태입니다. 서울에서 북한 전역 및 중국 베이징 타격도 가능하며 일본 전역, 중국 동부 주요 지역 등을 모두 사정권에 두고 있습니다. 현무 계열 미사일의 실전 배치 수량은 절대 극비이기에 정확한 수량을 알 수는 없지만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한국이기에 그 수량이 1만 발에 달할 거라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제 공개된 정보를 통해 그 보유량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는 있는데요. 우리 군은 2016년 당시 한 언론의 단독 보도를 통해 보유하고 있는 현무 미사일 수량 및 이후 계획에 대해 밝힌 적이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2016년 당시 우리 군은 탄도와 순항을 통틀어 현무 미사일 800기 정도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2017년까지 개량된 현무 미사일 900기, 2018년부터 5년 동안 300기를 추가 생산하여 모두 2000기를 확보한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장거리포 전력의 70%를 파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기존 6일에서 단 하루로 단축하려는 계획으로 계산된 수량입니다. 현재 우리 군의 미사일 보유량을 추정해봤을 때 2016년 당시 계획했던 현무 미사일 수량인 2,000기를 넘어 최소 3,000기 이상을 생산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한국 민족의 특성상 분명히 무리해서라도 계획한 2,000발보다 많은 수량을 뽑았을 것이라 예상되고 있는 것인데요. 기존 현무1과 나이키 1,500여 발에 현무 순항미사일 500발, 현무 탄도탄 1,000여 발, 에이태킴스 200여 발과 KTSSM 500여 기, 여기에 현재 보유 수량 미상인 현무포까지 현무 계열 미사일 수량만 총 3,000여 발에 달합니다. 한국이 공식적으로는 현무 계열 미사일을 2,000발 보유하고 있다 내세우고 있으나 실제로는 최소 3,000여 발의 미사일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미사일 보유 수량이 많다고 해서 한꺼번에 모두 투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사일을 날려보낼 발사 플랫폼이 없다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미사일 수량보다 육해공에서 미사일을 투사할 수 있는 다양한 발사 플랫폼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좁다 보니 고정식 사일로는 이미 한계에 달했으며 고정식이기 때문에 그 위험성 역시 높습니다. 고정식 사일로의 정보가 일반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북한에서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유사시 가장 먼저 북한의 타격 대상 시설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방어를 아무리 철저히 한다고 해도 고정 목표인 사일로를 방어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위험을 줄이기 위해 발사 플랫폼은 지상, 공중, 해상, 수중으로 다각화를 이뤘으며 더욱 고도화하는 중입니다. 현재 현무탄도탄을 3,000발 정도 보유 중이라고 해도 현재 보유 중인 사일로와 이동식 발사 차량으로는 일시에 날려보낼 수 없습니다. 군에서도 유사시 우리 군이 일시에 최대로 발사할 수 있는 미사일 수량을 작년 기준 60여 발 정도로 보고 있었는데요. 우리 군이 이동식 발사 차량 TEL의 수량을 20기 더 늘려 총 80기를 보유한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으나 지금도 여전히 우리 군이 보유한 이동식 발사 차량은 총 60기 정도입니다. 몇천 발에 비해 60여 발이라고 하니 굉장히 적은 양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시에는 탄도탄 60여 발이 일시에 북쪽을 향해 날아가고 동시에 육군에서 에이태킴스 200여 발과 KTSSM 500여 발, 해군의 현무3, 공군의 타우러스 등 육해공에서 종합적으로 쏟아부을 화력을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전쟁 발발 시 웬만한 나라는 상상도 못할 정도의 엄청난 투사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이 핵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다고는 하나 핵은 공격용으로 쓰기 쉽지 않은 무기입니다. 우리는 공격용 전술미사일 보유량에 있어서 이미 어디서 꿀릴 만한 수량이 아니기 때문에 북한이 함부로 공격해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우리는 당면한 북한의 핵강압 및 핵 군축 가능성에 대비하기 위해 군사적 힘의 우위로 대북 억제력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문홍식 국방부 부대변인은 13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추진한다는 우리 정부의 입장은 확고하다고 밝혔는데요. 문홍식 부대변인은 북한이 최근 법제화를 통해 선제 핵공격의 가능성을 열어놓은 것에 대해 핵 사용을 기도하면 한미의 압도적 대응에 직면해 북한 정권은 자멸의 길로 들어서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한미동맹의 확장 억제 실행력을 더욱 강화하고 한국형 삼축 체계의 획기적 확충과 전략사령부 창설 등 북핵 위협에 대한 억제력을 더욱 강화함으로써 북한이 핵을 사용할 수 없도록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이 이제는 그만 핵을 포기하고 자멸의 길이 아닌 평화의 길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한반도가 전쟁의 위험에서 벗어나 온 국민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그날이 오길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